퍼팅 기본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어깨 스윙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어깨 스윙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야 되냐면 체중이 앞발로 칠십 퍼센트 이상 걸려야 됩니다. 그러면 무릎이 보세요. 살짝 구부리면 돼요. 무릎이. 아랫배 힘 딱 주세요. 당기고 스윙을 해보세요. 그러면 어깨가 저절로 움직여집니다. 만약에 이게 무릎을 구부려 갖고 상체 서면은 돌아가요. 손이 돌아요. 그 다음에 체중 뒤로 가도 마찬가지예요. 손목이 돌게 돼 있어요. 손목을 쓰기 좋은 자세고, 그 다음에 이런 자세를 가지고 어깨 스윙을 한다 그러면은 어, 어깨 스윙이 안 되겠죠. 그래서 이 무릎을 좀 펴주면 돼요. 상체가 앞으로 쏟아질 정도로 놔도 됩니다. 이렇게 놓고 그대로 한번 스윙 해보면은 어깨만 움직입니다. 아니면 그냥 집에서 편하게 하셔도 돼요. 만약에 이렇게 어깨 스윙 돼 가지고 공이 우측을 간다, 왼쪽을 간다, 자꾸 방향이 안 맞다 이래요. 체중을 왼쪽으로 조금 더 많이 보내놓으면 됩니다. 왼쪽으로 보내놓으면 한 방향으로 공이 갈 겁니다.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까지 보내도 괜찮아요. 많게는 팔십 퍼센트까지 가도 괜찮아요. 한쪽으로 체중을 치우치게 되면은 그 입서나 이런 거 놀라는 게 없어지거든요. 체중이 자꾸 오른쪽 왔다 왼쪽 갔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은 이게 입서가 오는 겁니다. 그 갔다가 오면서 놀라는 거거든요. 그런 걸 없애버린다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퍼팅을 한번 연습해 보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